네, 안녕하세요. 미라클코인이고요. 영상 녹화하는 현재 시간은요, 사월 이일 수요일 오후 열두 시 이십팔 분 지나고 있습니다. 자, 어느덧 새로운 사월이 시작되었는데요. 그렇다면 지난달 수익률은 어떻게 되었을지 지금 바로 공개하겠습니다. 자, 잘 보세요. 삼월 마지막에 잡아들여서 하루 만에 이십 퍼센트 급등한 이오스코인까지 삼월은 중반까지 하락장이었음에도 불구하고 무려 열아홉 개 종목으로 총 누적 삼백오십 퍼센트라는 어마어마한 수익률 꽂아드렸습니다. 잘 따라오신 구독자 여러분들 다시 한번 진심으로 수익 축하드리고요. 만약 못 믿겠다 하시면 지금 당장 지난달 영상 싹 다 뒤져보세요. 한 종목이라도 틀리면 바로 채널 삭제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영상에서 공개하지 않은 정보방 저점 매수 종목들도 전부 다 수익 중이죠. 이러한 모든 타점과 대응법은 제가 직접 운영하는 정보방에서 전부 무료로 잡아드리고 있으니까요. 고정 댓글 링크로 편하게 들어오셔서 가볍게 구경만이라도 한번 해보시길 바랍니다. 장담컨대 사월 한 달만 잘 따라오셔도 지난달 삼백오십 퍼센트 그 이상의 수익 무조건 함께 하실 수 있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럼 본론으로 돌아와서 오늘 소개해드릴 급등 코인은요, 바로 Cat in a Dog's World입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사월 첫 번째 대폭등 쏠 가능성 매우 높으니까요. 집중해서 따라오시길 바랍니다. 자, 먼저 일봉 차트로 보도록 하고요. 이 코인은 작년 말에 상장한 이후 십일월 중순 이쪽이죠. 고점을 기준으로 최근까지 사 개월이라는 긴 시간 동안 하락세가 이어지다가 올해 삼월 십일일에 저점을 찍은 뒤 미리 그어드린 이 보라색 하락 추세선을 돌파해 주었는데요. 그렇게 서서히 회복세를 보여주다가 이쪽 잘 보세요. 빨간색 오일선과 주황색 이십일선 간의 첫 번째 골든크로스가 나왔고, 결정적으로 삼월 이십육일 바로 이때 어마어마한 세력 매집봉이 출현하면서 가장 아래쪽 매물대 돌파와 함께 본격적인 추세 반전을 보여주었습니다. 자, 그렇다는 건 사 개월이라는 긴 시간 동안 지속적으로 개미털기를 하다가 이제 본격적으로 가격을 끌어올리겠다는 의도를 파악할 수가 있죠. 자, 그 뒤로도 매수 거래량이 꾸준하게 쌓이고 있는데요. 심지어 최근에는 오일, 육십일 이평선 골든크로스까지 나오면서 이대로 더욱 견고하게 상승 추세를 이어갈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졌습니다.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 설명을 드리자면 일봉상 오일선과 육십일선의 골든크로스는 본격적인 상승 랠리의 신호탄으로서 가장 신뢰도가 높은 시그널 중 하나입니다. 따라서 지금까지의 단서들을 기준으로 보는 제 관점은요, 최근 세 차례나 돌파 시도를 했던 이 사 점 사오 매물대를 빠르면 오늘 내로 돌파하면서 바로 위에 존재하는 오 점 오 원 부근 저항대까지는 단기간에 도달할 것으로 보고 있고요. 최근에 쌓인 상당량의 매집 물량까지 소화하기 시작한다면 오 점 오 원 매물대를 넘어 뚜렷한 저항대가 존재하지 않는 팔 원대까지는 저는 무조건 간다고 보고 있습니다. 즉 무슨 일이 있어도 절대로 놓쳐서는 안 될 기회의 매수 타점이라는 거죠. 자, 실제로 이렇게 철저한 근거와 분석으로 지난 한 달간 타점 잡아드려서 누적 삼백오십 퍼센트 수익률 챙겨드렸는데요. 사월도 마찬가지로 급등 직전 코인들의 타점과 대응법을 정보방에서 전부 실시간으로 공유해드릴 겁니다. 그러니까 아직도 혼자 어렵게 투자하시는 분들은요, 지금부터 제가 직접 잡아드리는 종목만 따라오세요. 늘 말씀드리지만 백 퍼센트 무료로 운영하고 있으니까 언제든지 편하게 들어오셔서 실제로 이러한 수익이 나는지 안 나는지 팩트체크부터 해보시길 바랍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캣 이너독스 월드코인으로 마무리할게요. 감사합니다.